신인 연기자 박혜은이 드라마 첫 촬영까지 했으나 연기력 부족으로 드라마에서 하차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녀는 보건교사 안은영에서 성아라 배역으로 열연을 펼쳤었죠. 연기력이 인정받아 박혜은은 티비엔 드라마 환혼의 여주인공으로 파격 캐스팅되었습니다. 주인공들과 대본 리딩까지 마쳤다고 하는데 결국 첫 촬영 후 박혜은은 연기력 미달로 드라마에서 하차했습니다. 첫 촬영까지 진행했으나 연기력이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고 결국 제작진이 논의한 끝에 드라마에서 하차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 환혼은 현재 다른 여자 주인공을 찾고 있으며 촬영은 스톱된 상황이다. 제가 일 년 가까이 여러 이슈를 다루면서 이런 상황은 또 처음 봅니다. 아니, 얼마나 연기를 못했으면 첫 촬영하자마자 하차를 시킨 걸까요? 아이돌 중에 연기를 못해서 욕을 먹어도 그나마 팬들이 있어 시청률은 보장되기에 꾸역꾸역 쓰는 경우는 많이 봤었는데 박혜은은 그런 아이돌보다 연기를 못한 것일까요? 여기서 잠깐 유노윤호의 발연기를 한번 보고 가시죠.
좋으냐고. 웨딩 드레스 입으니까 좋아? 호텔에서 결혼하니까 좋아? 그 새끼가 나보다 좋아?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며. 나 없이 못 산다며.
아무튼 딴 건 몰라도 연기력 부족으로 드라마를 하차당한 것은 가수도 아니라 배우로서는 너무 불명예스러운 일입니다. 업계는 물론 시청자들에게 이미지가 연기를 못한다 이렇게 찍히면 앞으로 작품 활동하기가 어렵다고 봐야겠죠. 여기서 개인적으로 생각드는 합리적 의심은 박혜은이 무언가 제작진과 갈등이 있었다고 보는데요. 지금까지 연예계에서 대놓고 이런 적은 별로 없었습니다. 대부분 건강상 이유라고 곱게 포장해서 보내주는데 연기를 못한다고 기사까지 내면서 박혜은을 묻어버리고 관뚜껑까지 닫아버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촬영 전에 제작진은 박혜은 출연작도 훑어봤을 테고 미팅도 하면서 대본 리딩까지 했을 거란 말이죠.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쳤는데도 제작진이 과연 박혜은의 연기력 부족을 정말 몰랐을까요? 방구석이 봤을 때는 이건 분명 무언가 서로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아직까지는 박혜은에게서 별다른 입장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쪼록 박혜은은 힘내시고 좋은 연기력으로 우리들을 다시 찾아오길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